하고 어떻게 보면 더, 더 예뻐진 비결.
음.
그런 게 좀 사실 궁금하거든요. 네.
아, 제가 얼마 전에 친구가 같은 질문을 물어봐가지고 신랑한테 사랑받아서 그런 것 같다라고 해서 욕먹은 적이 있었거든요.
어. 어. 아, 진짜?
뷰티 팁이 사랑인가요? <laughs>
네.
아니, 근데 혜림 씨 입에서 남편이라는 말이 너무 어색해.
어색해요.
너무 대학생 같은데.
아니, 저, 저 지금도
남편이 잘 챙겨주는 건 또 뭐가 있을까요?
어,
없네. <laughs>
음, 네, 그렇죠.
더 많은 사랑?
제가 챙겨주는 거는 뭐 비타민이라든가 운동선수니까 좀
음.
아.
어, 태권도 하시죠?
더 이렇게 태권도, 네, 하고 있어요.
어. 아, 그래서 좀 건강을 신경 쓰는구나.
음.
네.
결혼 십삼 년 차인 저보다 나은 것 같아서
십삼 년 차인데
어떤 거
자문할
에어프라이어를 못
하시나요?
도움이 좀 필요해가지고.
해가지고.
집에서 요리는 누가 하시나요?
사실
안 하죠.
언니나 저나 솔직히 아니에요?
아니요. 어, 뭐 이렇게 <laughs> 나 선을, 선을 긋고 싶네?
어, 아니, 아니요. 아니, 아니. 그
제가 정시아 씨 정도는 아니에요.
남편분이 에스엔에스 보면 엄마 나는 잘 살고 있어. 막 이 말이 너무 저 울 뻔했어요.
진짜 너무 잘 살아서.
울 뻔해요.
진심이었구나.
진심으로 너무. 아니 근데 솔직히 결혼 초반에는 제가 다 거의 다 하는 편이었어요.
어,
어, 저, 저도.
오히려.
음.
어, 그런데 아이 둘을 낳고 남편이 자연스럽게 좀 하게 되더라고요.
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.
뭐 설거지도 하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한 일 대 구에서 뭐, 어.
구 대 일로 바뀌었죠.
여기는 좀 극단적이고.
그쪽 집 얘기하지 마요. <laughs> 저는 차라리 갈등을 없애려면 초반에
처음부터.
미리.
네.
너가 잘하는 것, 내가 잘하는 것을 좀 솔직하게 터놓고 나눠보면 어떨까.
맞아,
네.
음.
맞아.
지금 그걸 약간 조율해가는 시기인 것 같아요.
조율해 가는 시기죠. 어. 근데 남편은 얘기 안 하면 모르는 것 같아요.
아, 집안일은.
티를 내야 돼. 그래서 뭐 하나 큰 소리 나게
티를 내야 되는군요.
아, 소리는.
우당탕탕 <laughs> 약간 우당탕탕 소리가 나고 뭐 하다가 조금 막 아!
음.
하면서 좀 떨어뜨려도 보고 약간 어, 약한 척도 해야
어, 약간 약한 척도 하고.
어, 그것도 팁이네.
돼.
그리고 내가 못하는 거 그냥 솔직하게 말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.
솔직하게.
야, 이러 이런 거 못한다.
그래서 얘기했어요. 오빠는 요리는 못하겠다고.
요리만?
말하기 전에 이미 이제 눈치를 챘더라고요.
어, 눈치를 채는.
네.
어.
너무 맛이 없고.
우리도 아는 걸 왜 모르겠어.
네. 초반에 실수 많이 했어요. 뭐 아버님한테 진밥도 드리고, 뭐,
어, 뭐.
그래도 시도는
예.
어, 해요.
그리고 불고기도 했는데 뭐 육회처럼 나오고
하셨었네. 어. 어떻게 육개장으로
어.
실수 많이 했어요.
나오지?
이제 그런.
어. 그리고 약간 꼭 잘하려고 그러면 실수하지 않아요?
맞아요, 맞아요. 그러니까 처음에 했어요.
어. 나도 첫
긴장하면
예.
아버님 생신 때, 첫 아버님 생신 때 평소에 잘 끓이던 미역국을 갑자기 막 돌미역으로 끓여갖고 <laughs> 아무리 끓여도 미역이 너무 날이 서 있는
응.
뭉쳐있는.
거예요, 애들이. 막 그런 안
맞아.
아,
해도 될 실수. 아주버님 생신 때 막 내가 케이크를 만들어 가겠다고 했는데 설탕 넣는 거예요.
어머, 맛없어서 어떻게 먹어?
식구들이 먹고 먹어 표정 관리가 안 되는 거야.
설탕이 없는 케이크는 어떤 맛이었을지 궁금해요.
그러니까요.
그러니까 쓴맛이죠, 정말.
예. 근데 이렇게 못하는 게 있으면 또 상대방이 그걸 또 잘하면 서로 보완해가면서 사는 게 결혼인 것 같아요.
음, 맞아요.
그 다음부터 저한테 케이크 얘기를 했겠어요. 아유, 됐다고 이러고.
그러니까요. 맞아.
저는 사실 살림 분배할 때 보여주라고 이렇게 티를 내라 그랬잖아요. 저는 그냥 안 했어요. 안 하니까 그러니까 이제 남편이 처음엔 되게 조심스럽게 물어봤어요.
아,
이게 안 거슬려? 그래서 어, 난 안 거슬려. 그랬더니 그 다음부터는 그렇게 해서 분업이 된 것 같아요.
어.
참아야 됩니다, 혜림 씨.
아, 네.
결혼은 인내예요.
약간 이상하게 가는데.
조금 지저분해도 맛이 좀 없어도 참아야 돼요.
에.
제가 한번 실험 삼아 해봤거든요.
어.
칭찬을 해줄 때, 안 해줄 때,
어머, 어머, 어머.
아, 실험을 해봤어, 근데.
집에 왔을 때 반겨줄
우리보다 현명해.
반겨줄 때, 안
우리보단 안 돼?
아니, 내가
우리는 안 했을
반겨줄 때.
배우는 실험을 해볼
때까지는 생각을 안 해봤는데.
네,
해줄 때 안 해줄 때.
어때요?
달라요. 바- 저한테 해주는 반응이 달라요. 네, 칭찬을 많이 해주면 오히려 뭘 더 도와줄까 이런
어.
어머, 어머.
반응인데 안 해주면 뭔가 불편해요. 해 있어요.
어.
어머, 나는 이걸 이제 배웠네.
결혼 일 년 차에게 배우는 십삼 년
어.
근데 진짜 현명하시다.
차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.
그러니까요. 아니, 근데 남편이 운동선수인데 그러면 왠지 밖에 나가서 뭔가 활동하는 걸 좋아할
네네.
그래,
맞아요.
것 같거든요?
그런 취미.
활동적이실 것
혼자
어.
같은데.
근데 이제 한 가지 불만이 있었던 게 저는 뭐 강렬한 운동은 우- 그런 거보다 좀 가벼운 산책 같은 걸 하고
네.
응, 응.
음.
싶은데 뭐 자전거라든지 신랑은 태권도 자기가 하는 익스트림 스포츠만 하고
음. 어, 그런 거 좋아하는구나.
데이트로.
예, 운동하고 아니면 쉬고.
아니면 쉬고. 어,
그래서 정리 정리한 게 운동은 각자 알아서.
어.
음, 맞아.
아, 또 정리를 잘했어.
이렇게 룰이 생겨.
정리를
<laughs> 그러니까요.
너무 잘하네.
잘하네요. 우리 같으면 좀 그거 좀 같이 해주면 안 돼?
맞아.
내가 좋다는데 못 해줘? <laughs> 내가 싫- 아, 변했어, 나오는데,
내가 싫어? 이러면서 변했어. 이렇게 나올 텐데.
그러니까.
원래.
아니, 언니는 어떻게 돼요? 뭐, 집순이에요? 집돌이에요? <laughs>
집돌이에요.
<laughs> 나한테 지금 네, 집순이라고 하기엔 너무 어깨가 늠름하지.
여자야, 남자.
음, 저 고소해도 돼요? 때리는 건 됐고 이제 법적으로 해결하고 싶습니다.
아니, 단어 하나 까먹, 빼먹었어요.
네.
남편분이 집돌이세요? 언니가 집순이세요?
네, 섣부른 생략은 자제해 주세요.
<laughs> 어떻게 돼요?
아니, 저는 남편이 좀 황당해요. 왜냐면 원래는 둘 다 집순이 집돌이라서 성향이 맞았어요.
어. 어.
그리고 연애할 때도 각자의 집에서 서로 오가면서 그랬는데 제가 아이를 낳고 갑자기 집 밖으로 나가 돌기 시작한
응, 응. 응, 응.
그러니까 난 언니 집순이 아닌 줄 알았어.
거예요. 근데 저는 그 변화에 약간 이유가 있었거든요. 근데 아이를 낳고 이제 아이 젖을 먹이면서 이렇게 방 안에 이렇게 있는데 갑자기 저 창에서 햇살이 쫙 들어오는 거예요.
음.
어.
음.
근데 내가 이 문 밖을 나가지 않으면 얘도 집에만 있을 것 같은
음.
아, 애를.
거예요. 뭔가 어 그래 나가자.
아, 그럼 애를 데리고 외출하시는 거예요?
어, 그래서 경험을 하자 해서 그때부터 좀 사교적이 돼서 바로 수화기를 들고 옆방에 전화를 돌렸습니다.
아이를 위해서.
조리원에서 저랑 족발 드실래요?
사, 사교적인 활동이 살짝.
뭐야.
네, 그래서 엄마들하고 족발을 먹으면서 그때 만난 엄마들하고 애기들 데리고 첫 돌, 두 돌도 같이 챙겨주고 같이 여행도 가고, 네, 조리원
아, 뭐 조리원 동기라고 하더라고요.
네, 조동, 조동.
동기. 예.
어,
근데 이제 애들 다 키우고 나니까 다시 집에 있고 싶더라고요.
음.
네, 누